꽃바침. 최근 공개와 동시에 유튜브 인기 급상승 동영상 이 위에 랭크인됐던 출근용사 김석진의 이 편이 공개되자 전세계 팬들은 또다시 환호에 휩싸였습니다. 리얼한 회사 생활을 담은 컨텐츠 특성상 해외 팬들은 실제로 진이 아이돌이 아닌 대기업에 입사한 것이 아닌가라는 생각을 할 정도였는데요. 해당 영상에는 다양한 언어로 작성된 댓글로 가득 차 한글로 적힌 댓글을 찾아보기 어려울 정도입니다. 한편 방탄소년단의 정국이 뱀파이어로 깜짝 변신하며 미국 시장에서 단 일 분 만에 매진을 기록했습니다. 이뿐만이 아닙니다. 정국이 부른 유포리아가 프랑스 음악 채널에서 언급되면서 다시 한번 대한민국의 위상을 드높이고 있는데요. 오늘은 방탄소년단과 관련된 이슈로 인해 전세계 네티즌은 물론 정치계까지 들썩이고 있는 상황에 대해 낱낱이 파헤쳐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 완벽한 신입사원. 출근용사 김석진의 일 편은 공개와 동시에 전세계 팬들에게 폭발적인 관심의 대상이 됐습니다. 이에 몇몇 네티즌들은 이참에 넥슨에서 엔터사 하나 차려라, 넥슨 마케팅팀 대박이다 같은 의견을 표현했는데요. 물 들어올 때 노저으라는 말처럼 넥슨은 하루 만에 출근용사 김석진 이 편을 공개하며 화제를 이어나가고 있습니다. 수수한 차림이었지만 비현실적인 비주얼을 가진 신입사원 김석진은 신입사원다운 패기를 발산했는데요. 데뷔 초부터 지금까지 성실함과 겸손함을 잃지 않고 한결같은 마음으로 노력하는 그의 모습은 존재 자체로 빛이 났습니다. 아이돌 생활만이 전부였던 진은 회사 생활에 대한 이해도가 전무함에도 불구하고 돌발 상황마다 당황하지 않고 번뜩이는 아이디어와 자신감을 보여줬는데요. 유튜브 업로드용 웹예능 촬영을 위해 모였음에도 불구하고 진은 매순간 진심이었습니다. 여러 선배 사원들 앞에서도 진은 기죽지 않고 실제 메이플스토리의 오랜 유저로서 느껴왔던 불편함을 이야기했는데요. 아이돌 출신이라는 독특한 이력을 지닌 신입사원이라고는 믿을 수 없는 진의 피티 실력에 선배 사원들의 마음은 일찌감치 무장해제되고 말았습니다. 이에 부담을 느낀 진은 퇴사하겠습니다 라는 말을 외쳤지만 선배들은 이를 들은 채도 하지 않아 보는 이들을 폭소하게 만들었습니다. 출근용사 김석진이 공개되자 매사에 최선을 다하는 진의 인성이 다시 한번 주목받고 있습니다. 방탄소년단은 현존하는 최고의 아이돌인 만큼 이러한 영상에 출연하지 않을 수 있었습니다. 출연했다고 하더라도 누군가가 적어준 대본을 대신 읽어도 괜찮았죠. 전 세계에는 진의 등장 자체에 환호하는 사람들이 이미 수도 없이 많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진은 메이플스토리의 오랜 유저답게 게임에 대한 피드백과 이벤트 관련 내용에 대한 아이디어를 모두 직접 준비해왔습니다. 경험에서 우러나온 그의 의견은 난생 처음 진행해본 대기업 사내 피티였음에도 불구하고 완벽에 가까웠죠. 매사에 겸손하고 최선을 다하는 진의 모습을 본 전세계 팬들은 다음과 같은 반응을 보이고 있습니다.
그는 너무 똑똑해서 그가 아이디어 뱅크라는 사실을 다시 한번 증명했다. 세 시간에 걸친 회의였지만 지루하게 느껴지는 게 하나도 없었다. 열정이 넘치는 사이사이에 유머 감각까지 섞여 있어서 너무 재미있었다. 그는 준비되지 않은 전투에는 절대 가지 않는 스타일이다. 그는 항상 숙제를 하고 반드시 열심히 한다. 잘했어, 석진아. 그의 발표는 최고였다. 석진은 그가 무슨 말을 하는지 확실히 알고 있었고 상사들이 열심히 받아 적고 있는 앞에서도 건설적인 비판을 했다. 석진은 메이플 스토리의 실제 유저로서 플레이어들의 마음을 완벽하게 대변했다. 그는 또한 넥슨의 선배들과 함께 발표를 재미있고 지루하지 않게 이어나갔다. 석진이가 정말 회사원이었다면 그의 근면한 태도와 영특하고 창의적인 마음, 그리고 그의 훌륭한 성격과 매력, 재치로 인해 최고의 자리에 올랐을 것이다. 특히 그가 콜라보를 제안했다는 것을 알고 그가 신입사원 김석진으로 변신한 모습을 보는 것이 좋았다. 앞으로 더 많은 것을 볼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석진이의 낮은 톤의 목소리가 너무 섹시해. 유일하게 마음에 안 들었던 건 에피소드가 너무 짧다는 거. 다시 한번 진은 다재다능하고 아이디어 창출력이 있다는 것이 증명되었다. 자신의 아이디어가 겨울과 기념일에 사용될 것이라고 화를 내는 것은 정말 웃겼다. 잘했어, 석진아. 진 형이 너무 소중해요. 나는 게이머는 아니지만 게임에 대한 그의 노력과 열정에 감사한다. 그를 사랑해. 진은 항상 독창적이고 자발적이었지만 그를 가장 잘 알아주는 것은 존경과 더불어 다른 사람들에 대한 친절이다. 난 매일 놀라움으로 가득 찬 이 남자를 사랑해. 석진은 항상 좋은 아이디어를 주면서 또한 그들이 추석 행사를 위해 게임에서 그것들을 구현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이 에피소드를 보는 것은 재미있었고 진은 훌륭한 발표를 했고 세 시간 동안 회의를 열었는데 모두 열심히 일했고 비디오 감사합니다. 어휴, 이제까지 한 ambassador 중에 이렇게 메이플에 진심인 사람 처음 봄. 마을 답답하다고 지적하는 부분에서 레알 제 가슴까지 시원해짐. 이번에 오디움 천장 시원하게 뚫린 것도 다 진님 덕분이에요. 충성. 난 그의 성격이 너무 좋아. 그는 너무 자발적이고 친절하고 존경스럽고 정말 웃겨. 당신이 좋아하는 일을 하면서 행복해하는 모습을 보는 게 너무 좋아요. 그게 뭐든 간에 전 항상 당신을 응원할게요. 이. 정국이 중국을 이기다. 전 세계 팬들 사이에서 방탄소년단 정국에 대한 여론이 심상치 않은 상황입니다. 가장 큰 화제가 된 것은 바로 방탄소년단의 새 프로젝트인 스페셜 팔 포토폴리오 첫 주자로 정국이 나선 것인데요. 이번 화보에서 정국은 뱀파이어로 깜짝 변신하며 팬들의 마음을 저격했습니다. 이는 미국 시장에서 단 일 분 만에 매진을 기록할 정도로 폭발적인 반응을 불러일으켰는데요.
이에 팬들은 미국 일 분 만에 솔드 아웃 당연함, 개존잘이잖아. 글로벌 오 분 매진될 만해, 얼굴 그냥 미쳤음, 대존잘. 제임스 코든이 정국이 보고 무비 스타가 될 거라고 한 거 보면 실물이 쩔긴 하나 봄 과 같은 반응을 보였는데요. 또한 방탄소년단 정국의 중국 팬클럽이 역대급 클래스의 생일 서포트를 공개하며 초강력 팬파워를 과시했습니다. 공식적으로 중국에서는 한한령을 풀지 않고 케이팝 팬덤이 확산되는 것을 막으려고 하고 있는데요. 하지만 중국 당국이 다른 건 다 막아도 케이팝은 막을 수 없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최근 중국 팬클럽 정국 차이나는 미국에서 가장 권위 있는 세계적인 음악 잡지 롤링스톤지에서 정국의 생일 프로젝트를 진행한다고 트위터를 통해 밝혔는데요. 정국 차이나는 롤링스톤지 이천이십이 년 구월호에서 정국의 전면 페이지 생일 축하 광고를 실을 예정이라고 말했습니다. 특히 정국 차이나는 롤링스톤지와 협의해 기존 발행일 구월 육일에서 정국의 생일인 구월 일일에 맞춰 잡지를 발간하게 되었다고 전해 중국 팬들의 파워와 화력을 실감케 했는데요. 또 이는 롤링스톤지에서 발행되는 최초의 팬 서포트 프로젝트이자 아티스트 팬 베이스와 롤링스톤즈가 맺는 최초의 공식 컬래버레이션이라고 이야기하며 잡지의 영향력을 비롯해 그동안 정국에 대해 긍정적인 언급을 해왔기에 롤링스톤즈를 선택했다고 협업하게 된 동기와 취지를 덧붙였습니다. 이에 이를 접한 팬들은 롤링스톤도 역대급인데 정국이 생일에 맞춰 잡지 발매일까지 바꾸네. 이게 정차 클래스네. 대박이네. 꼭 소장하고 싶다. 이런 역대급 서포트를 고마워용. 범접불가 최강 정차. 정국 차이나 안되는 서포트가 없네. 예전에 오 대 매거진에서 동시에 정국이 생일 광고 실었었지. 역시 마린못 화력 등의 뜨거운 반응을 나타냈습니다. 정국 차이나는 오는 팔월 이십구일부터 구월 십오일까지 총 십팔 일간 국내의 전국 지하철 총 일만 육천오백팔 개 엘이디 스크린에서 정국의 생일 광고를 송출하는 역대 전세계 아티스트 최초이자 최대 규모의 서포트를 진행하는데요. 정국 차이나는 구월 일일 이십사 시간 동안 미국 라스베이거스 프리몬트 스트리트에 설치된 도명 오버헤드 엘이디 캐노피와 스물네 개의 거대한 기둥 스크린에서 정국의 비바 비전 생일 나이트쇼를 전세계 아티스트 최초로 펼칩니다. 비티에스 정국 한 명이 한한령을 고수하는 중국 당국을 이겼다는 말까지 나오고 있습니다. 정국의 영향력은 여기서 끝이 아니었습니다. 정국이 부른 유포리아가 프랑스에서 엄청난 주목을 받고 있습니다. 프랑스의 한 음악 채널에서는 빌보드 뮤직 어워드 중계 프로모션을 위한 영상에 정국의 유포리아를 비지엠으로 사용했기 때문입니다. 유포리아의 프로듀서인 디제이 스위블은 세계적인 아티스트 비욘세와 작업을 했던 인물이며 그래미 어워즈를 수상하기도 했습니다. 세계 최고의 아이돌 정국과 디제이 스위블의 만남으로 탄생한 유포리아는 정식 음원 발표 전부터 해외 라디오와 방송에 사용되고 있는데요. 이에 한 네티즌은 이 프로듀서 그래미상을 탄 프로듀서라고 들었음. 비욘세랑도 작업했다고 해서 방탄이 역시 미국에서 잘나가는 게 맞나 하는 생각 들더라. 유튜브에 유포리아 치면 팬들이 편집한 영상 많더라. 관심 있는 사람들은 함 들어보면 좋을 듯. 이 노래에서 전정국 보컬은 방탄 주류곡보다는 발라드에 가까움 이라는 의견을 작성하며 백오십 건에 달하는 공감을 얻어냈는데요.
본격적인 솔로 활동을 시작한 방탄소년단 멤버들이 보여줄 또 다른 영향력을 진심으로 응원합니다. 지금까지 꽃받침의 메리였습니다. 구독, 좋아요, 알람 부탁드립니다.